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왔습니다. 오늘은 하프 마라톤 나갈 거고요. 울진 금강송배 전국 하프 마라톤 대회. 여기를 왜 나가게 됐냐?
안녕하세요.
제 친구입니다. 친구가 하프 마라톤을 완주를 한번 해보고 싶다 그래서 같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같이 잘 해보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지금 여기는 영덕이고요. 울진으로 이따가 넘어갈 예정입니다. 세브라, 아빠 잘 뛰라고 화이팅 해줘. <laughs> 갔다 오겠습니다.
다녀오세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잘가. 잘하고 와. 울진 종합운동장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비가 오네요. 네, 비가 조금씩 부슬부슬 오고 있고요. 친구는 긴장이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저번에 훈련을 좀 하면서 몸이 좀 근육통이 많이 생겨가지고 지금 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친구랑 같이 재미있게 즐겁게 달려보겠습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완주를 목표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 오, 트랙이 되게 이쁘네요. 울진. 남자 탈의실. 울진 종합운동장에 조형물이 있습니다. 조형물. 비가 생각보다 많이 거셉니다. 출발 시간이 오전 10시라서 굉장히 좀 마라톤 치고는 좀 늦은 것 같습니다. 출발 시간이. 네. 그래서 지금 9시 11분이고요. 좀 기다리는 중이에요. 여기 트랙이 굉장히 이쁘네요. 많은 분들이 몸을 풀고 계십니다.
주시기 바랍니다.
레이스 patrol들이 pacer들과 레이스 patrol들 하고 계십니다.
네, 조금 전까지 약간의 비가 왔기 때문에 몸이 젖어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 체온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자, 하프코스 선수들 출발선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출발을 이제 시작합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파이팅.
화이팅!
내비님들께서 출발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자, 다 같이 5! 목소리가 너무 작네요. 다시 5, 4, 3, 2, 1.
출발! 자, 여러분, 자, 하프 힘차게 손 좀 들어주세요. 자, 화이팅 하시고 화이팅! 자, 우리 내민성을 향해서 여러분.
저기가 뭐라고요?
성류굴입니다. 성류굴. 성류.
저기가 울진에서
울진에서 가장 유명한 굴이죠. 저기 뭐 충청도 같으면 고수동굴 같은 데처럼 이제 해가지고 예.
아, 동굴입니까? 좋네요. 코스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쭉 운동장에서 나와서 쭉 가서 저렇게 다리 건너서 가는 것 같습니다.
소화가 좀 되는 느낌이죠 이제. <laughs>
묵은 체중이 싹 내려가는 느낌.
그렇죠. 열심히 살아야 되는데
<laughs> 이제 열심히 사는 거에 스타트.
예, 스타트를 하는 의미에서
네, 스타트를 하겠습니다.
저도 이게 처음 나오는 거라 이제 스타트 하는데 이게 뭐 완주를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마지막까지 화이팅입니다. 중간중간 제가 계속 변화의 과정을 찍어드리겠습니다.
왕피천 공원인 것 같은데 아닌가?
3km마다 급수대가 있네요. 자, 지금 어떻습니까?
아, 예, 아직까지는 할만합니다.
아직까지?
근데 이제 아직 뭐 몇 분 내에 왔어요? 지금 한 7분 내에 왔나요?
<laughs> 네.
아직도 갈 길이 멀기 때문에 좀 페이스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일단 안 쉬고 15까지만 가면
네.
예, 좀 마지막은 정신력으로 해서 마무리를 좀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정신력 화이팅. 자, 여러분 이렇게 급수대에서 물 드시고 종이컵 막 버리지 마시고 들고 가셔도 충분합니다. 경치 보면서
아, 경치 보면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
지금 광화문 페이스팀 2시간 팀 뒤에 붙어서 이제 2시간 완주를 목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직
힘들어요.
화이팅 외치는 거 보니까 상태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축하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뛰는 입장에서 되게 즐겁고 신이 나요.
아, 지금 돌아오신 분들은 뭐죠?
이제 5km, 10km. 자, 5km, 10km 분들은 여기서 반환하시고 하프는 쭉 갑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힘내세요. 1등 하세요. 앞에 잘 보시고.
해안도로 good입니다. 제 친구 종영이가 <laughs> 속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현재 8.3km 왔고요. 곧 있으면 이제 반 옵니다. 자, 화이팅!
안으로 도세요.
하프 회차 코스 돌았습니다.
잠깐 쉬었다 하자.
괜춘?
그래야 될 것 같아.
오케이. 배가 너무 고파서요. 에너지젤 하나 먹고 출발하겠습니다. 일단 에너지젤 드실 때 배고프기 전에 드셔야 돼요. 탈진을 방지하는 용도로 이렇게 좀 에너지를 채워 넣어야 됩니다. 그리고 좀만 더 가면 바나나가 있기 때문에 가서 바나나 먹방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태가 많이 안 좋으신 것 같은데요. 괜찮으신가요?
예. 20km 무리였던 것 같습니다.
<laughs> 아, 할 수 있습니다. 자, 천천히 가보면 됩니다. 화이팅! 자, 풍경 보세요. 너무 좋잖아요. 어? 공짜입니다, 공짜. 이야. 나중에 울진 금강산 송배 마라톤 대회 꼭 한번 와보세요. 여기 코스가 진짜 좋습니다. 완만하고 오르막이 별로 없어요. 오르막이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이거는. 그래서 기록 내시려면 오시면 좋다. 네, 하프 코스까지밖에 없고요. 5km, 10km 이렇게 뭐 팀 대항전 이렇게 있습니다. 가장 장점은 와, 이런 멋있는 풍경을 보면서, 이 멋있는 풍경 보면서 갈 수 있다는 거. 네. 화이팅 해주세요, 화이팅! <laughs> 힘을 왜 안 내세요?
토할 것 같아요.
<laughs> 선생님, 아, 힘내세요라 그러는데.
제가 앞으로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아, 이거 공약입니다, 공약. 화이팅!
일단 뭐 얼마, 뭐 1차적 계획을 좀 주십시오. 네.
3개월.
3개월.
3개월을 일단 금주를 하십시오.
아, 예, 예.
네. 입에 대는 것도 안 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예. 저 뭐 프로님이 뭐 알아서 좀 걸어주십시오. 예.
아, 예, 예. 공약 반드시 지키시길 바랍니다.
예, 예, 예.
정 술이 먹고 싶다.
예.
물 알코올까지는 제가 인정하겠습니다.
무알콜. 예, 예.
예.
알겠습니다.
화이팅! 지금 이제 12km거든요. 자, 9km 남았습니다. 아, 좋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예. 자, 포항 마라톤 화이팅! 자, 13km 영양급수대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바나나. 자, 바나나 하나면 든든합니다. 든든하게. 13코스, 아, 13km.
원서가.
야, 그럼 의미가 없지 않냐?
아이, 몰라, 이제.
<laughs> 의미가 없는데, 그러면?
금이 있어. 못 가겠어, 이제.
갈 수 있어. 머리에 오류라니까, 그거. 너 몸은 안 그래, 지금. <laughs> 갈 수 있어. 하고 가면 돼. 성공의 기억을 심어주는 게 가장 중요해.
걸어서 가면 되잖아, 걸어서.
그래, 걸어서 가도 돼. 무조건 완전해야 돼, 오늘.
걸어와요.
응. 야, 배경 멋있다, 근데.
야, 이 다른 애 동네에서 뛰는 거하고 오늘.
알지? 왜냐면 오버페이스 했다니까, 처음에. <laughs> 굉장히 멋있는 바위가 쫙 솟아 있습니다. 촛대 바위. 소감. 하, 진짜 멋있다.
이 풍경이 여러분 공짜입니다. 즐길 수 있을 때 즐기세요. 코스 중 거의 유일하게 있는 오르막입니다. 여기가 만만하죠. 이 정도면 완전 해자입니다. 해자. 해자 코스. <laughs> 아, 다시 표정이 좀 밝아지셨어요?
아, 아닙니다.
<laughs>
아니, 연습 좀 해가지고 다음에는 못하고 완주할 수 있어.
네. 아, 지금도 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일단 저 오르막을 걷지 않고 끝까지 가는 걸로. 다 왔습니다. 오르막. 자, 지금 네, 15km, 15km. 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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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으쌰구나, 으쌰. <laughs> 으쌰라고 합니다, 으쌰. 제가 울트라마라톤 할 때 <clears throat> 엄청 힘들 때 쓰는 방법인데, 500m를 뛰고 500m를 걷고 해서 1km를 1km 1km를 쌓아 나가는 방법인데요. 이 방법이 되게 괜찮아요. 천천히 좀 쉬면서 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500도 또 뛰면서 가기 때문에 페이스를 그렇게 많이 떨어뜨리지는 않습니다. 또 걸을 때는 조금 빨리 걸어 주셔야 돼요. 그렇다고 또 너무 느리게 걸으면 페이스가 처지니까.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완주를 하고 싶으면 이런 방법도 나쁘지 않다. 네, 추천드립니다. 500 뛰고 500 걷고. 아, 날이 진짜 멋있네. 화이팅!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몇 킬로 남았죠 이제?
예, 4km.
4km죠?
예.
네, 4km.
너무 힘듭니다.
<laughs> 4km 금방 갑니다. 이제 너무 힘들어도 가기만 하면 됩니다.
오케이. 500km, 아니 500m 뛰어서 왔습니다. 자, 선생님 좀 빨리 걸어주세요. <laughs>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왜?
아, 숨이 너무 턱턱 막히고, 아, 너무 힘든데 이겨내야 되는데.
이게 나야지. 진짜 얼마 안 남았잖아 이제.
그래도 노프로 덕분에 한 발자국씩 나아가고
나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이제.
많이 나왔어.
<laughs> 아직 좀 남았어. 계속 이래 힘내면서 가는 거예요. 화이팅 화이팅 하면서 힘내면서 정신 못 차리고 이렇게 하다 보면 아, 도착해 있다. 그렇게 하는 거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예, 예. 온통 땡볕만 있을 줄 알았는데 이런 나무 그늘들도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코스가 진짜 굉장히 좋네요 여기. 감사합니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자, 천천히. 오늘 날씨가 굉장히 습도가 높아가지고 땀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지금. 덥네요, 더워. 현재 지금 2시간 7분 조금 오버했습니다 지금. 18.55고요. 곧 있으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제 2시간 20분 예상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운동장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20km고요. 다리 건너고 들어가면 운동장이에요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우리 1km 이제 안 쉬고 뜁니다. 가자!
죽을 것 같아 진짜. 아, 너무 힘들어.
어? 아, 당연히 힘들지. 여기 있는 사람 다 힘들어 지금. 야, 다 죽을 것 같고 다 지금 힘들어.
위로가 안 돼 그거는.
<laughs>
아, 이제 안 될 것 같아.
우리 광화문 페이스 선생님들이 끌어주고 계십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가자, 얼마 안 남았다.
반갑습니다.
가다 가다.
너무 힘들다 진짜.
너무 힘들지.
자, 이제 운동장 들어왔고 20.87. 자, 한 바퀴 뛰면은 딱 맞을 것 같네요. 400이니까. 어떻게 저렇게 거의 완주 직전입니다. 이제
아, 오장 육부가 뒤틀린 것 같은데 이거. 아.
안 뒤틀렸어. 사람이 되게 세. 되게 강해. 자, 2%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천천히, 천천히 가자.
네, 바로 호명하겠습니다.
자, 일로, 일로, 일로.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자, 우리 남철원.
운동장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제 트랙 한 바퀴만 돌면 끝, 끝,
자, 호명 상금 50만 원이 주어지고요. 하프코스 단체전 4위 오창호수 마라톤 마카타 축하합니다. 상금 40만 원이 함께 주어집니다. 하프코스 단체 5위.
끝. 간식 배부처 가서 받아서 먹어야죠.
네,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어떠십니까?
지금 좀 앉아야 될 것 같아.
<laughs> 기념품까지 받으셨는데 어떠세요?
네, 자, 수상하신 분들 다시 한번 여러분께 축하를 드리고, 자, 시상식은 모두 마치겠습니다.
아닌 것 같아 이거.
자, 물품 보관소는 1시까지 운영이 됩니다.
고생 많았어.
그러니까 자, 다시 한번 여러분, 네, 매달 정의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하프 마라톤 잘 달렸고요. 자, 이제 돼지갈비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출전하는 선수 여러분들이 포기한.
화이팅 화이팅. 소감. <laughs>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완주하고.
네. 앞으로도 화이팅 하세요. 공약하신 거 잊지 마세요. 제 유튜브 올릴 거니까. <laughs> 3개월. 화이팅입니다.